예수님께서 인간에게 살과 피를 주셨는데 오온이 공한데 예수님께서 왜 살과 피를 받아 먹으라고 하셨을까요? 불교에서도요. 오온이 공하니까 공만 붙잡자. 공으로 들어가는 수행만 해서는 소승소리밖에 못 들어요. 공하다 하는데 집착하면 소승소리. 법신만 얻으면 사실은 뭐 소승은 법신도 못 얻지만 법신만 얻는다 그러면 소승 공부밖에 안 돼요. 진리 얻는 게 법신 얻는 건데요. 색신, 부처의 색신, 부처의 모양 있는 몸, 보신과 화신인데요. 부처님의 에너지 몸, 보신, 부처님의 피와 살의 몸, 화신, 색신을 부처님의 색신, 이 두 개가 색신인데 부처님의 색신을 얻어야만 진짜 부처가 됩니다. 똑같은 소리. 성령만 얻어서는 안 돼요. 성령만 얻어서는 중생을 제대로 구제해 줄 수 없어요. 자기는 편한데 남은 못 도와줘요. 그래서 소승이라고 하는 거예요. 대승보살이 되려면 우주 어디든 가서 몸을 가지고 내 몸 가지고 중생 구제해야 되는데 그럼 이 몸이 그냥 그 저급한 몸으로 중생 구제하느냐? 아닙니다. 육신은 저급해도 육신 안에 보물이 담겨 있어요. 예수님의 피와 살의 몸이라는 건 실제 그 육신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 에너지의 몸을 말해요. 부활체. 흰 옷으로 상징되는 에너지 몸. 불교에서 그걸 의성신이라고 그래요. 의성신. 의성신 못 얻으면 부처 못 돼요. 그러니까 개인의 해탈만 강조하다 보면 공이나 참나에 우리가 안주하면 어, 그거 해탈 아닌가 하면 소승수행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대승이어도 소승적인 맛이 나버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피와 살이 중요하냐? 영원한 몸을 닦아가지고 영원히 이 우주에서 보살도를 하고 다녀야 되고 양심을 구현하려면 몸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육바라밀을 펼치려면 몸이 필요해요. 이게 대승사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몸이 살아가는 곳을 뭐라고 해요? 그럼 이렇게 영원한 몸이 이런 초월적인 몸을 얻은 양반들은 어디서 살아야겠어요? 분명히 이 몸은 세계랑 한 세트인데 이 몸이 살아갈 세계, 우리 더러운 몸이 살아갈 예토가 있, 듯이 이 정토의 몸을 얻은 양반들은 불국토 정토에서 살아야 돼요. 그래서 대승불교에서는 몸뚱이도 강조하고 불국토도 강조합니다. 예수님도 똑같아요. 대승보살의 화신인 예수님은 영생을 강조하고 천국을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대승사상이에요. 소승은 무슨 불국토냐, 무슨 몸뚱이냐, 공으로 돌아가자, 해탈로 돌아가자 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참나로 돌아가자. 그래서 조금씩 다 주장은 다르지만 근본적으로 소승사상밖에 안 되는 거예요. 힌두교도 소승사상밖에 안 되고 초기불교도 소승사상밖에 안 되고 대승불교 안에서도 견성만 하자는 쪽들은 소승사상밖에 안 됩니다. 견성만 하면 끝이다 하는 식의 이야기.